선두로 시작하면서 사실 좀 싱겁게 우승 경쟁이 끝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원준 선수의 이 5번 홀의 티샷이 페널티 구역으로 들어가면서 시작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5번 홀에서 이원준 선수가 더블 보기를 기록하면서 선두와 격차가 줄어들기 시작을 했죠. 서형석 선수의 7번 홀. 네, 완벽한 샷이었어요.
이원준 선수의 실수를 할 때 바로 서형석 선수가 그 실수를 파고들고 아주 그냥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이후에 이원준 선수가 7번, 8번, 9번 홀이죠. 8번, 9번 홀 연속 버디가 나오면서 또 흐름을 바꿔놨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13번 홀 파펫, 아주 중요한 파펫이었는데 자, 이걸 놓쳤어요. 그러면서 또 격차가 줄어들었죠.
그렇습니다. 정말 13번 홀에서의 이원준 선수의 저 파퍼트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요.
17번 홀, 이원준 선수가 이 17번 홀에서 또 보기를 기록하면서 서형석 선수와 동타가 됐죠. 마지막 18번 홀, 서형석 선수의 티샷 실수가 나오면서 아, 이렇게 승부가 끝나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행운이 따랐어요.
그렇죠. 갤러리 분을 맞고 이게 러프에 서면서
반면 이원준 선수는 좀 안전하게 페어웨이만 지키면 아주 유리한 상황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다행히 물에 완전히 빠지진 않았어요.
네.
서형석의 버디 들어가면 우승. 하지만 살짝 놓쳤죠. 파퍼트를 서형석이 남겨둔 가운데 이원준 선수가 사실 이 거리가 만만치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 2m 정도 되는 거리 파펫을
네, 이걸 집어넣으면서 연장전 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성공을 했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한번 지금 화면을 보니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저게 과연 슬라이스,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펫이었으면 어떻게 결과가 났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